정부가 경기도 평택 지제역세권의 주택 삼만 삼천 호 신규 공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세계 최대 반도체 생산기지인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인근에 배후도시를 만든다는 구상입니다. 경남 진주 혁신도시와 인접한 문산읍 일대에는 육천 호 규모의 신규 주택을 공급합니다. 국토교통부는 최근 언론 보도 등을 통해 평택 지제역 주변 사백오십삼만 제곱미터를 신규 공공주택지구로 지정한다고 밝혔습니다. 해당 부지는 여의도의 일 점 육 배 크기로 신규 주택 삼만 삼천 호를 공급합니다. 경기도 평택시 인구는 지난 이천십삼 년 사십사만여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약 오십팔만 명으로 급증했으며 이번 발표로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. 지제역세권 주변은 자족형 콤팩트시티로 개발합니다. 철도역 주변을 고밀도로 압축 개발해 교육과 문화의료 기능을 집중시키며 주택 공급량 중 절반은 공공분양 주택 뉴홈으로 배정합니다. 평택지제역은 에스알티와 지하철 일 호선이 지나고 있으며 향후 케이티엑스 수원발 열차도 정차할 예정입니다. 신규 택지 개발지구가 발표되면서 지제역 주변은 기존의 고덕국제도시와 평택 브레인시티와 함께 대규모 주거벨트를 형성할 전망입니다.